가수 이효리의 조용한 선행이 다시금 주목받고 있다. 최근 내추럴 밸런스 코리아는 이효리 이상순 부부가 유기동물 보호소와 산불 피해 동물을 위해 사료 5톤을 기부했다고 밝혔다. 그것도 직접 연락해 사료를 구매해서 기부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누리꾼들은 감탄을 금치 못했다. 부부는 먼저 2톤을 기부한 뒤 추가로 3톤을 더 전달했다. 제주 지역 보호소 4곳에 5kg 포대 600개, 총 600포가 각각 150포씩 나뉘어 전달됐다. 진짜 사랑의 불꽃, 유기동물 후원단체 공길언니의 말이 전부를 말해준다. 이효리의 유기동물 사랑은 하루 이틀 일이 아니다. 2010년 안락사 직전이던 강아지 순심이를 2011년엔 임신한 채 구조된 모카를 입양해 가족으로 지켰다. 순심이는 동해시 보호소에서, 모카는 가정폭력 피해자의 요청으로 구조된 특별한 사연의 반려견이었다. 김자영 평강공주 보호소장은 처음부터 진심이었다며 청소, 목욕, 바자회 후원까지 모두 직접 했다고 회상했다. 배우 이정재가 또 한 번 말없이 깊은 울림을 전했다. 이번엔 구찌와 함께한 아레나 옴무 플러스 7호로 화보다. 표지 모델로 나선 그는 조명과 단상 사이 절제된 포즈와 농밀한 눈빛으로 마치 한편의 모노드라마를 완성했다. 스튜디오를 부유하던 그만의 정서가 찰나의 순간 사진 안에 고스란히 담겼다. 화보와 함께 공개된 인터뷰에서도 이정재는 허투루 말을 내뱉지 않았다. 오징어 게임 성기훈에 대한 평가는 담담했다. 그 성공에만 빠질 순 없다고 선을 그으며 내 인생에 또 하나의 캐릭터로 남는구나 하는 기쁨은 있다는 솔직한 속내도 밝혔다. 스스로를 돌아보는 말에서는 이정재다운 깊이가 배었다. 이런 성공 예상 못했어요. 한 작품 더 잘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여기까지 왔죠. 인생이 바람대로 되지 않잖아요. 그냥 열심히 하는 수밖에. 화려한 명성과 달리 여전히 겸손한 이정재. 그의 단단한 태도는 이번 화보에서도 인터뷰의 문장마다에서도 빛났다. 피네이션이 첫 걸그룹 베이비돈크라이를 전격 공개했다. 이연, 쿠미, 미아, 베니 총 4인조로 오는 23일 정식 데뷔를 앞두고 카운트다운에 돌입했다. 10일부터 공식 SNS를 통해 순차적으로 공개된 콘텐츠는 신비로운 체리 오브제와 감각적인 무드로 그룹의 정체성에 대한 궁금증을 폭발시켰다. 로고, 모션, 이미지, 영상 하나하나가 K-팝 팬덤의 감각을 제대로 자극하고 있는 셈이다. 멤버 4명 모두 외유내강의 아이콘이라는 소개답게 당돌하면서도 미워할 수 없는 에너지로 첫인상을 강하게 각인시켰다. 특히 글로벌 팬들 사이에선 멤버 이름만으로도 벌써 관심이 쏟아지고 있다. 여기에 여자아이들 전소연이 프로듀싱에 참여한 사실까지 알려지면서 데뷔 전부터 업계와 팬들의 기대는 점점 더 커지는 중이다. 전소연 특유의 키치하면서도 트렌디한 감각이 체리 모티프와 만나 어떤 시너지를 낼지 관심이 집중된다. 피네이션의 첫 걸그룹, 이름부터 콘셉트, 프로듀서까지 모든 조합이 심상치 않다. 그룹 빅뱅 출신 최승현 탑이 직접 솔로 컴백을 선언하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오징어 게임 시즌3 공개를 앞두고 글로벌 인터뷰 플랫폼 어워드 버즈와 인터뷰를 진행한 그는 My Solo Album Dropping soon이라는 말로 본격적인 솔로 복귀를 예고했다. 타노스가 세계를 지배하면 어떻게 할까?
라는 질문에 최승현은 돼지 저금통은 제가 가질 거고 인류 절반은 제 랩으로 죽여버리겠다며 유쾌하고 기묘한 농담을 던졌다. 이어 솔로 앨범을 언급하며 자연스럽게 복귀 시동을 걸었다. 2016년 대마초 흡연 혐의로 법적 처벌을 받은 이후 오랜 자숙을 이어왔다. 지난해 12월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 시즌2에서 퇴물 래퍼 타노스 역으로 복귀했으나 연기력과 이미지 논란으로 공식 프로모션에 배제되며 씁쓸한 복귀전을 치렀다. 하지만 최근 그는 인터뷰와 글로벌 팬이벤트 투둥 2025에 참석하는 등 활동 재개에 시동을 걸고 있다. 솔로 아티스트로는 어떤 평가를 받을 수 있을지 이목이 집중된다. 걸그룹 뉴진스와 전속계약 분쟁으로 흔들리는 소속사 어도어가 결국 플랜 B를 가동했다. 지난 12일 2025 어도어 보이즈 글로벌 오디션 개최를 발표하며 새로운 그룹 론칭을 선언한 것이다. 업계는 이를 생존을 위한 움직임으로 해석하고 있다. 어도어는 뉴진스 단 한 팀만 보유하고 있었지만 뉴진스가 민희진 전 대표와의 신뢰 붕괴를 이유로 계약 해지를 선언하며 전속계약 소송전이 벌어졌다. 법원은 신뢰관계 파탄은 소명되지 않았다며 어도어 손을 들어줬지만 뉴진스는 여전히 돌아갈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 중이다. 이런 상황에서 어도어는 뉴진스 이후를 대비한 새 그룹 카드를 꺼내들었다. 다만 민희진 없이 제2의 뉴진스를 성공시킬 수 있을지는 의문이다. 뉴진스 측은 대체 프로듀서 명단까지 만든 건 신뢰 붕괴의 증거라며 어도어의 역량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과연 어도어는 뉴진스 없는 K-팝 시장에서 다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번 오디션이 어도어의 운명을 가를 수도 있다.